안녕하십니까. 여린발TV의 성형외과 전문의 박정일입니다. 우리가 성형수술을 받기 전에 성형수술을 받을 병원을 결정하기 위해서는 상담을 받게 되는데, 오늘은 이 상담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볼까 합니다. 몇 번 정도 상담을 받는 것이 적당한가, 그리고 어떻게 상담해주는 병원이 좋은 곳인가, 이런 이야기죠. 우선 몇 군데 정도 가보는 것이 좋을까 하는 질문에 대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세 군데 내지 다섯 군데 정도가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한 번 가보고 바로 결정하는 것은 충동 구매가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특히 여성분들은 조심하셔야 되죠. 그리고 다섯 군데가 넘어가면 혼란이 생기면서 판단이 흐려진다고 생각합니다. 선을 여러 번 보다 보면 누가 무슨 말을 했는지 어떤 사람이 있는지 헷갈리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렇게 서너 군데 또는 너댓 군데로 압축을 할 때 가장 믿을 수 있는 곳은 가족이나 친지가 수술을 받고 좋은 결과를 본 곳입니다. 수술 전후 모습을 직접 확인했으니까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믿을 만한 곳은 가족처럼 가까운 친지나 친구들이 추천하는 곳입니다. 썩 잘 알지는 못하는 사람, 한 다리 건너서 아시는 분이 추천을 한다면, 그것도 아주 적극적으로 추천을 한다면 조금 신중하게 받아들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 다음은 해당 병원에서 보여주는 수술 전후 사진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당연히 잘 된 것만 보여주겠죠. 그러니까 그런 사진을 보면서 모두 저렇게 잘 되는구나 라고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저렇게 잘 되는 경우도 있구나 라고 이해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수술 받기 전까지 한두 차례 더 병원을 방문해서 자기의 희망사항과 수술 내용을 조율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상담하는 내용이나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은 궁금한 내용, 대답을 듣고 싶은 질문을 미리 정리해서 메모를 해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야기를 하다 보면 자칫 상담하시는 분이 언변, 속된 말로 말빨이라고 하죠. 이 말빨에 휘둘려서 정작 중요한 질문에 대해서는 답을 듣지도 못하고 상담이 끝나는 수도 있고, 심지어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수술대 위에 누워있게 되기도 합니다. 게다가 비용을 팍팍 깎아주기까지 한다면 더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환자분이 제정신을 차리기 전에 수술실로 인도하겠다는 의도가 명확히 보이잖아요. 반대로 합병증이나 후유증으로 이러이러한 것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라고 겁을 주는 병원은 오히려 믿을 수 있습니다. 결과가 나쁠 수도 있다는 말, 환자가 듣고는 겁이 나서 돌아서서 나갈 수도 있는 말을 솔직하게 해줄 수 있다는 것은 그만큼 수술에 자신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병원은 수술비가 싸지도 않고 좀처럼 할인해 주지도 않습니다. 또 대화 도중에 집도하실 이 원장님이 내 뜻을 정확하게 이해를 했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래요, 그래, 맞아, 그래. 이런 식으로 대충대충 넘어가시는 선생님보다는 환자분이 요구하는 것이 이것이 맞습니까? 라고 다시 한번 확인하시는 분이 좋습니다. 목표를 명확하게 알지 못하는 상태에서 수술을 해서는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없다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잘 아는 사람이 수술을 받아서 좋은 결과를 본 병원, 그리고 인터넷 검색 등을 통해서 서너 군데 또는 너댓 군데 정도로 압축하여 상담을 받아보시되 자기가 알고 싶은 것들의 목록을 작성해서 꼼꼼히 질문하고 알아보아야 합니다. 수술에 대해서 그리고 합병증이나 후유증에 대해서까지 가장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는 곳, 그리고 대화 도중 진정성이 느껴지고 믿음이 가는 병원을 선택하신다면 낭패보지는 않을 것입니다. 아참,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미리 말씀드리지는 않았습니다만 가능하면은 성형외과 전문의를 찾아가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전문의 제도라는 것은 의사들 중에서도 해당 분야의 전문가의 자격이 있음을 국가가 인정하는 제도입니다. 그러니까 성형수술에 대한 상담은 성형외과 전문의와 상담하는 것이 지극히 당연한데도 너무나 당연하다 보니 자칫 소홀해서 빠뜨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말이 나온 김에 다음에는 자기가 찾아가고자 하는 병원의 원장님이 성형외과 전문의인지 아닌지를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